와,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 끝나자마자 머릿속이 그냥 하얗게 비어버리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밤새 외웠던 그 내용들이 다 어디로 날아갔는지 연기처럼 사라져버릴 때 진짜 허무하잖아요. 오늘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한 번 배운 걸 완전히 평생 내 것으로 만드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이 질문 정말 뼈아프죠? 이게 뭐 우리가 의지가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? 아니면 뭐 머리가 나빠서? 아니에요. 절대 아닙니다. 문제는요, 우리의 공부 방식, 그 아주 근본적인 구조에 있었습니다.
자, 이 단어를 한번 뜯어볼까요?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학습은요, 배울 학자와 익힐 습자가 합쳐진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배우는 것과 익히는 것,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하다는 거죠. 근데 우리는 어때요? 대부분의 시간을 새로운 지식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학에만 쏟아붓고 있잖아요. 바로 이 불균형, 여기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.
자, 그럼 먼저 왜 이렇게 배우기만 하는 공부가 위험한지, 우리를 어떤 함정에 빠뜨리는지 그 이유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.
강의를 막 듣고 책을 열심히 읽는 것, 이런 학 중심의 공부는요, 우리를 그냥 지식을 받아먹기만 하는 수동적인 소비자로 만들어요. 정보가 머리에 잠깐 맴돌기는 하는데 이게 진짜 내 것이 되질 않으니까 응용력이나 창의력으로 이어지지가 않는 거죠.
아, 이 문장이 진짜 핵심을 찌릅니다. 어, 이거 안 배운 건데? 하면서 딱 선을 긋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의 무한한 잠재력을 그냥 상자 안에 가두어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
뇌과학적으로 봐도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. 눈으로 쓱 보고 귀로 듣는 이런 학 위주의 활동은요, 정보를 대부분 단기 기억에만 머물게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랄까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지식이 계속 줄줄 새어나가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게 단순히 비효율적인 데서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이런 공부는 배우는 즐거움마저 앗아가 버려요.
저명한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의 연구가 바로 그 이유를 보여주는데요. 자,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공부는 집중력은 엄청 높은데 의욕, 그러니까 동기부여는 현저히 낮아요. 왜냐? 억지로 해야 하는 노동처럼 느껴지니까요. 반면에 내가 좋아서 하는 취미 같은 활동은 집중력과 의욕이 둘 다 폭발하죠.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배움의 가장 큰 동력인 즐거움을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.
자, 그럼 이 지긋지긋한 함정에서 벗어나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제 관점을 확 바꿔서요. 평범한 하수가 아니라 고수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머릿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하수와 고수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, 그냥 무작정 시간을 쏟아붓느냐 아니냐에 있어요. 고수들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오직 자신만이 할 수 있는 핵심적인 일에 집중해서 효율을 극대화하죠.
바로 이겁니다. 노력의 패러다임을 열심히 일하는 것, 즉 워크 하드에서 깊이 생각하는 것, think hard로 바꿔야 합니다. 성과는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의 양이 아니라 생각의 깊이에 비례하거든요.
이 말을 한번 곱씹어 보세요. Think hard가 가진 그 폭발적인 잠재력을 정말 잘 보여주지 않나요? 단순한 노력은 그냥 계단을 한 칸 한 칸 오르는 거라면 깊이 있는 사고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수직 상승하는 것과 같아요.
자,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떻게 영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진정한 습, 즉 익힌다는 건 과연 뭘까요?
우리가 맨날 건너뛰는 단계가 바로 저 3단계, 끙끙거리기입니다. 어려운 문제를 붙잡고 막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씨름하다가 아하 하고 깨닫는 바로 그 순간. 그때 비로소 지식이 뇌에 깊숙이 새겨지면서 장기 기억으로 착 하고 달라붙는 겁니다.
노벨상 수상자인 리차드 파인만의 이 말을 보세요. 고수에게 깊은 생각이라는 건 더 이상 일이 아니에요. 그냥 삶 그 자체고 가장 재미있는 놀이인 거죠.
이렇게 깊이 있는 연습, 즉 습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우리가 경험하는 상태가 바로 몰입입니다. 공부가 더 이상 고통스러운 노동이 아니라 최고의 즐거움이 되는 바로 그 순간이죠.
자, 이제 이론은 충분합니다. 이 위대한 원칙들을 당장 오늘부터 우리 일상에 적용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작은 습관들을 알아보겠습니다.
지금부터 이 네 가지 습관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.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의 공부, 아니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. 꾸준히 자리에 앉는 것부터 압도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자세, 완벽주의를 버리는 용기, 그리고 기초를 단단히 하는 것까지 한번 보시죠.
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. 시작하기까지의 그 저항감을 이겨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. 결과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는 행위 자체를 규칙으로 만드는 거예요. 일단 앉으면 그날은 이긴 겁니다. 꾸준함이 모든 걸 이겨요. 혹시 나는 재능이 좀 부족한 것 같아 라고 느껴질 때 이 인백귀천의 자세를 떠올려 보세요. 오히려 그걸 압도적인 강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남들만큼이 아니라 남들보다 10배 더 하겠다는 그 각오가 여러분을 고통에서 해방시켜 줄 겁니다.
완벽주의. 이게 시작의 가장 큰 적이에요. 세상의 모든 괜찮은 결과물은요, 언제나 엉망진창인 초안에서부터 탄생합니다. 틀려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일단 저지르는 용기가 필요해요.
이 비유 정말 와닿지 않나요? 기초가 부실하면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. 자꾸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고만 하지 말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작은 구멍부터 확실히 메우는 것. 그게 사실 가장 빠른 길입니다.
자, 이제 우리는 학의 함정이 뭔지 알았고 습의 진짜 힘을 이해했으며 고수들의 습관까지 손에 쥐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도구들을 가지고 우리가 뭘 해야 할지 이야기해보죠.
이제 중요한 건 더 이상 방법론이 아니에요. 이 원칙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공부, 여러분의 일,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길을 직접 만들어 나갈 것인지 이제 여러분이 결단할 차례입니다.
맞습니다. 정해진 길은 없어요. 당신이 깊이 생각하고 끈끈거리면서 나아간 그 발자국 하나하나가 모여서 당신만의 길이 될 겁니다. 바로 오늘부터 당신의 길을 만들기 시작하십시오.